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마지막 적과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 적과의 대상은 음, 그 새가 먹은 게 있어요. 새. 새가 먹은 것을 사실 뭐 놔두면 그 새들이 거기 와서 계속 와서 그거만 잡아 먹는다 하는데, 에, 또 미리 떼주게 되면은 그걸 이제 적과를 해주게 되면은 그 옆에 있는 사과가 더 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에, 삐딱 사과. 이거 보면 이제 삐딱하죠. 고르게 피 이렇게 되지 않고 여기 이쪽은 이제 수정이 잘 됐고, 이 안에 에, 씨앗이 이제 이렇게 다섯 개, 두 개씩, 두 개씩 열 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은 이제 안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삐딱하게 상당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정이 잘 되게끔 하려면 우리가 수정벌을 이렇게, 어, 이렇게 방사하는 게 좋습니다. 수정벌. 그리고 또 인공, 어, 수분, 어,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금년도에 제가 보니까 제가 이렇게 삐딱한 걸 다 따고 있습니다. 따고 있는데 사과가 좋다 해도, 어, 사과가 좀 올바른 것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하고 있는데, 그렇게 이렇게 삐딱한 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한 줄 정도, 어, 한 줄 정도 이렇게 쭉 밑에서부터 이제 이렇게 하고 올라오다 오다 보면은 뭐 몇 개밖에 안, 안 나와요. 몇 개, 몇 개 나오고 또 새 먹은 것 하고, 어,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이렇게 과일을 달리다 보니까 과일이 겹치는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이 여기 이제 겹쳤죠. 겹치게 되면은 착색이 안 나요. 이런 식으로 겹치게 되면 안 되죠. 이게. 예, 그런 이런 같은 경우에는, 아, 우리가 저기 당겨줘야 돼요. 이렇게 당겨서 올려줘야 된다. 이런 거, 이런 건 착색을 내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매가지고 이걸 들어주는 걸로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들어줘 가지고, 어, 좀 붙지 않도록, 붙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해줘야 되고, 지금 현재는 이 잎을 뭐 덮어 있는 것만, 이 시점에서는 이제 덮어 있는 것만 이렇게 완전히 다 있는 것만 이렇게 떼주고, 어, 뭐 한 이 주 정도 놔두고, 어, 좀 그 색상이 안 난 곳, 이렇게 그늘지는 곳을, 어, 이렇게 떼주면 됩니다. 지금 오늘은 제가 이렇게 과일이 이렇게 많이 달리다 보니까 막 겹쳤어요. 어, 겹쳐 가지고, 어, 이것도 이렇게 겹쳤잖아요. 겹쳐 가지고 뒤에 이렇게 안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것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사과를 따줘야 되죠. 여기 안, 안 보이는데, 예. 이렇게 삐딱 사과, 어, 삐딱, 삐딱하죠. 이런 건 저, 저 따, 따준다. 이렇게 삐딱하죠. 어, 요런 거, 요런, 요런 사과.
끈으로 매주 주실 때 이것을 끈으로 딱 이렇게 매면 안 돼요. 그냥 걸어주는 식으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당겨 올려요. 이렇게 이렇게 다리 올려서 이렇게 올렸죠. 이렇게 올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놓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게 안 내려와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공간이 떴죠. 이 사과가 이렇게 떴기 때문에 이제 햇볕을 잘 날 수 있다. 아, 이렇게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지금 현재 사과는 이제 굵-, 굵게 이제 잘 됐어요. 잘 됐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제 그 사과를 이제 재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엠 나인, 뭐 엠 이십육 이런 그 대목들이 있어요. 그리고 엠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과가 굵은 것이, 어, 좀 고르게 좀 나오는 편이고, 또 엠 이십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굵은 것도 있지만 소과도 좀 있고 이렇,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실질적인 것은, 어, 엠 나인을 이제 선호를 하죠. 선호를 하는데 동해에 약해, 동해. 그러니까 얼어 터지는 경우가 약합니다. 그러니까 또 동해에 약하고, 또 이런 엠 나인 같은 건 토질이 좋은 데 심어야 돼요. 그리고 엠 이십육 같은 경우에는, 어, 사질토라든가 토질이 좋지 않아도 되죠. 어, 되고 자람이 이렇게, 이렇게 빨리 자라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 년에, 어, 삼십 센티미터 또는 사십 센티미터가 이제 자라는 게 이제 잘 자라는 겁니다. 엠 이십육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이렇게 자라 올라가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에, 토양이 아주 좋지 않고 양지 같은 곳 이런 데서는, 어, 엠 이십육이 좋을 것 같아요. 동해를 입지 않으니까. 엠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지, 양지 쪽이 더, 어, 동해를 입어요. 왜냐하면은 하여튼 날씨가 영상으로 어, 한 십 도 정도 되면 물을 빨아 올려요. 그러다 날씨가 확 추워지니까 퍽 터져. 접목, 접목한 부분 여기에 퍽 터져 가지고, 어, 나무를 이제 개량해야 되는 그런, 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작업하는 것은 가지가 늘어져 가지고 밑에 있는 사과와 겹쳐 있는 것만, 어, 제가 가지를 들어주고 있어요. 들어주고 있고, 다음 주에부터는 이제 잎 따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잎 따는 것도, 어, 잎 사과에 다 있는 것만, 다 있는 것만 따주고, 어, 그 다음 주 이제 마지막에 이제 보고, 어, 한 이 주 정도 남겨놔두고, 어, 어느 정도로 해줘서, 어, 이 주 동안에 착색이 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수확하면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그리고, 어, 지금 마지막 그 적과를 하면서도 이렇게 액화 부분이라든가, 액화 부분은 이렇게 쑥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게 이제 액화에 달린 과일입니다. 액화 생긴 모양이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에 쏙 들어가지 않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요런 사과가 맛이 없어요. 맛이 없지만은, 어, 요런 사과일수록, 어, 내년 사월 달 정도 숙성이 되면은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굉장히 오래도록 보관이 돼요. 이런 사과들은 맛이 없기 때문에 맛이 있게 되려면은, 어, 한 사, 오 개월 있으면 돼요. 이것을 따서, 어, 겨우 내내 이제 숙성이 되면은, 어, 봄에 먹을 때는 다른 사과들보다 더 맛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런 사과들은 뭐 이렇게 작잖아요. 작은 거는 저는 뭐 이렇게 해서, 어, 그냥 집 짜갖고 먹어야 되는데 집 짜는 것도 별로 없어요. 없고 또 근래에 들어와서 이제 가격들이 좀 높잖아요. 높다 보니까, 어, 과일 드시는 그, 어, 그 내용들을 보면은 예전에는 이제 뭐 십칠 과를 드셨다면 이제 십구 과를 드시는 거고, 또 십구 과를 드시던 분은, 어, 이십일 과를 드시고 이렇게 한 단계씩, 예, 내려가는, 어, 추세, 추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금년 농사는 이만큼 지은 것도, 어, 더 다행스럽고, 또 지, 지금 적과를 <clears throat> 하는 것이 노린재가 먹었거나 또 아니면 탄저에, 탄저, 이 후지가 원래 탄저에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이 탄저가 올해는 희한하게도, 어, 홍로에는 견문이가 올 수도 있고, 어, 후지에는 이제 탄저, 탄저도 오기도 하고 이래요. 그래 보니까 이것은 이제 새 먹은 거예요. 새. 새 먹은 거고, 어, 그래서 오늘 정리를 드리면은, 어, 마지막 적과할 때 그 과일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 옆에 있는 과일이 커지지 않을 우려성이 또 있잖아요. 앞으로 한 달 동안 남았으니까. 그럴 때 그 남은 거 너무 작, 작다든가 또 너무 삐딱 사과라든가 액화라든가 이런 액과라든가 이런 것을, 어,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그게 뭐 많이 그렇게 많으면은, 어, 곤란하지만은 저는 그 뭐 이 한 줄 정도, 어, 따봤자, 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생각해 보니까 작년하고 이제 올해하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 이렇게 삐딱 사과가 죽어요. 죽은 이유는 그 수정벌 때문, 수정벌하고 인공수분했다는 거. 어, 그래서 거의 뭐, 어, 어, 삐딱 사과는 없어요. 작년에 많았는데. 그래서 올해는 이제 사과가 굉장히, 굉장히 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어, 뭐 좋은 피해가 좀 받았지만은 그 이후는 어, 태풍도 잘 지나갔어요. 이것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